최근 국회에서는 반란죄와 내란죄 사건을 전담해 심리하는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법안이 논의되고 통과됐습니다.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지금 한국 사회가 어떤 지점에 와 있는지 조용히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법이 누구를 겨냥한 것인지, 어떤 사건에서 비롯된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차분하게 정리해 보려 합니다. 먼저 반란죄와 내란죄라는 말부터 조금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일상에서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멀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형법에서 말하는 내란죄는 국가의 헌법 질서를 무너뜨릴 목적을 가지고 폭동을 일으켰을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쉽게 말해 정부를 전복하거나 국가의 기본 질서를 뒤흔드는 행위입니다. 반란죄 역시 군이나 무력을 동원해 국가에 반하는 행동을 했을 때 적용됩니다. 둘 다 매우 무거운 범죄이고 실제로 적용된 사례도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죄목들은 교과서 속에만 있는 것처럼 느껴져 왔습니다. 설마 요즘 시대에 그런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상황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한국 사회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헌정 질서, 민주주의 권력 구조를 둘러싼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직 대통령과 관련된 형사 재판 과정에서 내란죄, 반란죄라는 개념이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사법적 판단이 완전히 끝난 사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누가 유죄다, 무죄다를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사건을 계기로 기존의 사법 시스템이 이런 중대한 헌정 질서 사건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제기됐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일반 형사 사건과 이런 국가 질서 관련 사건이 같은 재판부에서 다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성, 속도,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뒤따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전담 재판부입니다. 특정 인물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사건의 성격 자체가 일반 형사 사건과 다르기 때문에 별도의 판단 구조가 필요하다는 논리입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전담 재판부를 만든다고 해서 유죄가 더 쉽게 나오거나 무죄가 더 어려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형벌이 자동으로 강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전담재판부의 핵심은 사건을 다루는 틀을 정비하자는 것에 가깝습니다. 복잡한 헌법적 쟁점, 군 통수 구조, 권력 행사 과정 등을 지속적으로 다뤄본 재판부가 판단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는 판단입니다. 비슷한 사례는 다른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 선거범죄, 국가안보 관련 사건은 대부분 일반 사건과 분리되어 전문 재판부나 특별 절차를 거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이 법은 이 시점에 논의되고 통과됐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실제 사건이 발생했고 그 사건이 제도적 공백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법은 언제나 사건보다 한 발 늦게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정치적 논란도 당연히 뒤따랐습니다. 특정 인물을 겨냥한 법 아니냐, 사법부의 독립을 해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왔습니다. 반대로 이런 사건을 그냥 기존 틀에 맡겨두는 것이 오히려 위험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국가 질서를 다루는 재판일수록 명확한 기준과 구조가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중요한 건 이 논쟁 자체가 지금 우리 사회가 권력과 법, 민주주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이 법 하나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전과는 다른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전담 재판부가 실제로 어떤 사건을 다루게 될지, 어떤 판단을 내릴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역사 속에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누군가의 편에 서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이 제도가 왜 나왔고 무엇을 보완하려는 것인지 차분하게 이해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뉴스는 짧게 지나가지만 제도는 오래 남습니다. 반란죄 내란죄 전담 재판부 역시 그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뉴스를 그냥 넘기기보다 이런 맥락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속보를 전하기보다는 이렇게 뉴스 뒤에 있는 구조와 흐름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는 결국 우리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지켜보느냐에 달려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뉴스는 오늘 하루 지나가면 다시 다른 뉴스에 묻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만들어진 법과 구조는 오랜 시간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칩니다. 반란죄, 내란죄 전담재판부 역시 지금은 조용히 지나가는 소식처럼 보이지만 앞으로 어떤 판단을 내리게 될지에 따라 그 의미는 점점 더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누군가를 미리 판단하기보다 왜 이런 제도가 필요하다는 논의가 나왔는지, 그리고 그 논의가 우리 사회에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차분하게 바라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대하는 태도도 그 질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냥 흘려보낼 것인지 아니면 한 번쯤 멈춰서 생각해 볼 것인지 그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